예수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입니다. 7절에서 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다윗은 간음죄를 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감추기 위해 살인죄도 범했습니다. 다윗은 완전 범죄라고 자신했지만 하나님의 눈까지 가릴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 다윗의 죄를 들추어 내셨습니다. 우선 나단은 비유를 들었습니다. 부자가 자기 힘을 남용하여 가난한 자의 재산을 빼앗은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은 분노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부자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이때 나단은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다윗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선지자의 말을 들으면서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한 것입니다. 당신이 그 사람이라는 지목을 당하고 나서야 겨우 깨달았을 정도였습니다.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 대한 이야기로 듣지 못합니다. 성경을 3인칭 시점으로 볼 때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기 위한 잣대로 성경을 이용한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반드시 나에 대한 이야기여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나를 향한 그리고 나를 위한 이야기여야 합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나를 변화시키지 못한 성경이라면 적어도 나에겐 성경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설교를 들을 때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라는 깨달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엽니다. 말씀으로 감동받는 차원을 넘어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달아서 실제로 나의 삶이 변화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교우들의 건강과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께 부탁합니다. 오늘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